야, 아직 안 했군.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의 채태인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 친구, 두 번째 친구인데요. 두 번째 친구 이름은 좀비니입니다. 아는 분도 있겠지만, 요거 처음이나, 그거 있을 때, 제가, 좀비니가 먼저 태어났군요. 근데, 누나가 아니고, 친구예요.
나이는 똑같아요.
나이는 똑같은데, 태어난 거는 좀비니예요.
제가 원래 이 옷이 아니거든요. 옷 갈아입은 거예요. 야, 너도 옷 갈아입을래?
나 어차피 옷 갈아입었는데.
어? 야, 일로 와봐. 너도 경찰 될 수 있어. 삐에로도 될 수 있어. 야, 우리 있잖아. 공사 그거 돼가지고 있잖아. 그거 찍자. 일로 와봐.
뭘.
나 따라와봐. 여기 옷장에.
잠깐만, 나 요거 먹어야 된단 말이야.
아니, 안 먹었어.
안 먹어도 돼. 먹을 거야.
제가 대신 올라가줄게요.
아이, 나쁜.
여기에 있는 거 가져갔어? 통나무집?
어.
아이고. 야, 그거 안 얻어도 된다니까.
요거 어떻게 채워야 돼.
나 옷 갈아입고 올게.
아이고, 저는 그때까지 요거 먹고 있을게요. 아예 요거는 그냥 맞추고 그냥 요거 사태 해가지고 요거 하면 되니까. 자, 여기가 옷 갈아입는 거예요.
여러분! 저 이런 옷 입고 갈 거예요. 어디? 야, 여기 안에 들어가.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이 옷 입어. 어? 야.
교차 완료.
아, 경찰 말고.
뭘.
아, 경찰 말고 이걸 입고 그게 공사장 안에 들어가야지.
과연 그게 될까요?
내가 한번 그래 봤어.
그게 언제요?
어, 나도 모르지.
연?
야, 일단 가보자. 야, 너 옷 안 입었는데?
뭐 입었는데요?
아, 입었네. 어, 안 입었는데? 아, 입었네.
근데 나도 너가 안 입은 것처럼 보여.
야, 일로 한번 가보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못해.
아, 왜 안 돼? 야, 경찰을 한번 바꿔서 가보자.
아니, 우리 그냥 들어가자.
아, 그냥. 야, 경찰으로 변신해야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나 경찰으로 일단 바꿀게.
맞냐? 그래요.
자, 경찰로 바꾸고 올게요.
그래.
야, 나 광대 삐에로도 있다. 이거 봐. 이걸로 하자.
좀비는 여기 어떻게 지내갔냐?
어? 여기 그냥 점프해서 가면 돼. 야, 안녕하십니까?
좀비나 빨리 여기 와.
야, 경찰은 들어가진다, 여기.
어?
경찰은 여기 들어가죠.
그래? 좀비나 <laughs> 잠깐만 기다려.
안녕히 계십시오.
잠깐만 기다려.
야, 나 여기로 들어간대, 경찰이라서. 야, 왜 군보. 야, 나 도둑인데 여기. 야, 여기도 하나 있다. 득템. 냠냠.
아하, 나만 놔두고 가지 마.
야, 우리 영상 찍고 있잖아.
아이, 참, 좀비니군, 저만 놔두고 가면 어떡해요?
헤헤헤. 나, 저 이거, 어! 자, 죽었어요! 어이?
저부터
야! 이쪽에서 <laughs> 시작하는데?
에이?
와, 너무 잘하시. 에? 얘 죽는다고? 얘 죽으면 어떻게 가?
쭈.
죽으면 어떻게 가? 일단은 여기 더 둘러봐야 돼. 오! 하나! 득템.
아, 못 갔는데? 맨날 못 갔는데?
아니, 경찰 옷 입고.
아, 너무 봤는데?
어? 안 가죠?
응.
그냥 걔 몰래 그냥 가는 거야. 쓱 가는 거야.
안 됐는데. 여기 있어. 맨날 갈게.
나 이거 드로프 좀 해줘. 너 드로프 잘하잖아.
여기 작업하는 참.
정빈아.
응?
근데 너 한 목숨 남았는데?
한 목숨 남았어?
어.
조심해. 야.
연목숨. 처음부터 다시 세워가지고, 씨.
야, 내가 어렵게 넣은 거.
응.
이건 아직도 살아있네.
어. 근데 어떻게 갔냐?
이걸로 하면 되겠지?
근데 너는 경찰로 갔다며.
응, 나는 경찰로 갔는데 얘는 좀. 안녕하십니까? 재수 사장님. 이상한데? 난 왜 가지지? 일단은 내가 널 살려주마. 너 목숨 9개 남았네.
이 자식아.
아, 미안. 어! 내가 빨리 갈게. 야, 너 거기서 뭐하냐?
난 공사장으로 가야 되는데.
나 안 가져? 나 그걸로 해야 돼, 경찰로. 내 폰은 경찰로 해.
안 가지는데.
야?
뭔 소리야? 안 되는데.
안 돼?
음,
경찰로 해도?
음.
가면 소방차로 해봐. 근데 안 속나봐.
오, 태경이하고 부모님,
어! 여기 하나 있다. 빨리 와.
태경이하고 부모님이 이렇게
살렸다. 야! 정민아, 빨리 와. 야, 빨리 와. 여기.
아니요, 그거는 내 밑인데.
아, 미안. 야, 여기. 빨리 와. 아니, 여기 파란색 집 가운데.
하얀색?
여기 가운데. 응. 파란색 집. 어, 여기.
먹었다.
냠냠. 너 4개 됐어.
아우,
나 한번 가볼게. 도방차로 해서
뻐경이.
삐에로 해볼까? 너 소방관 되면 말해줘. 네, 나 좀. 돼? 됐어? 됐어? 안 돼? 나 삐에로 한번 해볼게. 안 돼?
금방 안 돼.
광대 해볼게.
이거 안 돼?
어, 삐에로도 안 돼.
네? 할아버지 할머니 가신다.
나 쉬하고 있는데? 아,
와, 힘을 꼬셔야 되는데요. 지호, 지호도 연습해야지.
예.
안녕. 잘 가라. 지우는 인사 나중에 이렇게 하자. 열심히 해서 만나자.
공부 열심히 하고.
지호 인사 안 하나?
야.
빨리 영상 찍어주자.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이,
엄마 불러갖고.
안 되면 어떡해, 그럴 거야.
근데 있잖아, 이거 유튜브에 들어가지는 거야?
응.
에?
유튜브에 들어갔어요.
너 이름 뭔데?
난 채팅이.
그냥? 안 되네요. 안 되면 뭘로 해야 되지?
여러분들 요거 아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혹시 이런 게임 아시더라고? 이런 게임이나 뭐지 이제 추천드린 영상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상이 아니고 게임이죠, 지금.
아, 일단 게임이든 영상이든 찍게 일단 주세요.
어쨌든 그거는 제가 폰 바꿔서 하고 있는 거고요.
아, 맞아요. 제가 못해서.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폰을 두 개 바꿔가지고요.
아구. 아구.
메가빈
아, 이상해. 깜짝이야. 뭐하는데 너구나.
엄마, 근데 그거 알아?
뭐?
아니야.
뭐?
아니야.
얘기해도.
태림이 유튜브
보자.
영상 찍고 있어. 영상 찍고 있다고.
아니야, 저번에 그걸 왜 얘기하니?
아! 얘기 안 할게.
보여줘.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조용.
보자.
아니, 잠깐만. 안 봐요.
빨리.
아니, 영상 찍고 있어.
보자.
영상.
찍은 거 보여줘.
아니, 영상 찍고 있다.
왜?
지금. 야, 빨리 좀 맞춰, 너.
이거 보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돈 2개나 줬다.
빨리 그거 뜯어라, 지금 손에.
선배나!